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언약궤를 지성소로 열왕기상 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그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자기 백성과 언약을 통해 관계를 맺으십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그 백성이 된다는 언약의 증거입니다. 이 언약궤가 하나님의 성전에 이스라엘 가운데 있으므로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신들이 누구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정체성이 이스라엘의 근본이고 존재의 목적입니다. 하나님 없이 나 혼자만으로는 존재의 이유와 삶의 목적을 궁극적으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또 그 앞에 있는 우린 누구인가 하는 질문이 우리의 정체성을 제대로 일깨워 줄 수 있습니다. 나를 제대로 알기 위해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해야 합니다. 10절부터 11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언약을 맺은 백성과 기꺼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지성소로 옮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성전에 가득한 구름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이는 마치 출애굽 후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회막을 완공했을 때 구름이 그 위에 덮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충만했던 모습과 같습니다. 이 장면에서 자기 백성과 함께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성전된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처럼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삽시다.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성전 앞에 모일 공간이 없지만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언약궤를 옮기는 일에 동참했다는 것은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그 일에 동참했고 하나같이 기뻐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구의 일이 아닌 공동체 모두의 일이고 기쁨입니다. 내가 직접 관여하는 일이 아니라서 공동체의 일에 무심하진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에 수고하는 이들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 기쁘게 협력한다면 우리 공동체는 성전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저희 가운데 거하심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저희도 기쁨으로 모시며 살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미국 플로리다주의 이민법 개정으로 불법 이민자들에 대한 제재가 심화되었다. 이들을 섬기고 있는 교회들이 법적 제재를 받지 않고 이민자들의 필요를 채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